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우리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의 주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소중한 한 표 잘 행사하셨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던 사람, 여러분이 소망하던 정당이 어떻게 됐는지 아마 여러분 이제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을 텐데, 어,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정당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뽑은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뽑혀진 일꾼들이 충성된 일꾼 되어서 나라와 민족을 섬길 수 있도록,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에 따라서 이 나라와 민족이 인도될 수 있도록 여러분 눈을 크게 뜨시고 영안을 여시고 함께 기도의 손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실망하며 엠마오로 갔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쁨과 설렘 속에서 다른 제자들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습니다. 날이 저물었고 약 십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이었지만 그런 것은 이유가 되지 않고 기쁨으로 예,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 만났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은 여전히 절망 가운데 그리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에 대한 만남이 진짜인가라는 대한 믿음의 확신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예수님 만난 두 제자들이, 엠마오에 가던 두 제자들이 막 다시 찾아와서 예수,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막 얼마나 막 기쁘고 막 흥분된 마음으로 전했을까요? 그런데 갑자기 부활의 당사자 되신 제자들 앞에 갑자기 사라지셨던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평강의 인사를 하십니다. 본문 삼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 가운데 갑자기 서신 거예요. 문을 열고 들어오는 것도 없이 갑자기 가운데 서서 말씀하시는 거죠. 엠마오로 갔던 두 제자가 예수님 부활 증언할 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모인 무리들 가운데 나타나셨고 친히 평강의 인사를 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지만 여전히 제자들은 놀라고 두려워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본문 삼십칠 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갑자기 나타나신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다는 생각을 전혀 못한 채 진짜 이가 부활하신 분인지 아니면 유령인지, 뭐 그들이 보는 것이 실제가 아니라 혹시 집단 환각 증세는 아닌지, 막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니까 그냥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증거가 몇 가지 있었고 증인들도 몇 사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마음에 의심이 있었던 제자들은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주님께서 두 손과 두 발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본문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다. 근데 예수님은 있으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령이 아니다. 환상이 아니다. 나는 실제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갑자기 나타나셨기 때문에 어떤 영으로서의 역할처럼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셨다, 갑자기 사라지셨다 이렇게 하시지만, 근데 주님은 거룩한 몸을 입고 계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에 두 손과 두 발에 예수님이라는 흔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라고 이야기하신 거죠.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능력이 부족하셔서 십자가의 흔적을 남겨두셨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충분히 십자가의 흔적을 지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몸으로 부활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십자가의 흔적을 남기신 거예요. 왜 남기신 건가요? 제자들 때문에. 믿음 없는 이들을 믿음 가운데 인도하시기 위하여 주님이 두 손과 두 발에 십자가 흔적을 남겨두신 겁니다. 죄인들을 향한 사랑을 영원히 잊지 않겠다는 예수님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까? 주님의 손과 발을 본 제자들 너무 기뻤지만 여전히 이게 꿈인가 생신가 꼬집어봐 뭐 이런 식으로 꿈인지 생신지 믿지 못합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먹을 것을 달라 그러시고 그러시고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잡수십니다. 우리 본문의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하신 몸에 부활을 하신 예수님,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님의 거룩한 몸은 만질 수 있지만 이 공간의 삼 차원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룩한 몸입니다. 따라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음식을 꼭 먹지 않아도 됩니다. 육체의 배고픔을 초월하신 예수님의 거룩한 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달라고 하시고 그들 앞에서 잡수신 겁니다. 왜요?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고 실제라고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사랑이 풍성하신 주님인지를 볼 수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이세요. 아멘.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도록 제자들에게 부활의 주 예수님인 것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주십니다. 근거를 주셔요. 주님의 몸에 난 상처, 두 손과 두 발에 못자국이 선명했습니다. 신발 위에 보이는 발에 새겨진 못자국, 그 시대는 샌들을 신고 다녔을 테니까. 주님의 두 손에 보이는 십자가의 흔적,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으나 다시 살아나신 약속된 그리스도 메시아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이 의심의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는데 오죽할까요, 요즘 사람들은? 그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으면서도 제자들은 믿지 못했는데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얼마나 확신 있게 믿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요, 나의 부활을 보여주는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활이 없다면 모든 것이 다 허사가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증인되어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뒤따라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을 믿고, 여러분, 이 세상에서의 삶이 영원인 것처럼 착각하지 말고 부활의 몸으로 주님을 영생토록 따를 그날을 소망하며 하늘 기준을 가지고 이 땅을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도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지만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을 때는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육의 몸, 시간에 매이고 공간에 매이고 이런 매임의 육의 몸이 있지만 여러분, 영의 몸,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는 거룩한 영의 몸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는 언젠가 바로 그 영의 몸으로 거룩한 몸의 부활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시고 우리 또한 하나하나 예수님의 부활을 가르쳐 주시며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전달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의 변화된 삶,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최고의 덕목은, 최고의 이 소스는 저는 바울과 같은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제자들과 같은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부활의 예수님 믿기 전에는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낙심하는 인생이었다면 부활의 예수님 만난 그들은 달랐습니다. 소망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냈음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말하기는 예수님 믿기 전과 예수님 믿는 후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전과 만나기 전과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이후가 완전히 달랐던 제자들처럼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의 삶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룩한 삶이 되어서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 입술로 담대한 확신 가운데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통치 아래 믿음의 주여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